네, 반갑습니다. 오매단 대표 박은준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바이크는 인디안 모터사이클에서 나온 스카우트 바버 20 모델입니다. 1133cc고요. 연식은 2021년식입니다. 키로수가 560km밖에 안 탔습니다. 거의 신차 같은 느낌의 그 바이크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 화면에 보시다시피 구독, 알림 설정 전체로 맞춰주시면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저녁 7시에 좋은 바이크 많이 나가니까 많이 시청해주세요.
Hey kid, don't ever let them get inside your head. They'll tell you what to do in life instead of everything you know that you could get. Don't let them guide your life towards regret. I'll fight for what I love with every breath. My past is filled with things I won't forget. I use them all to push me to my best. So treat the worst of times just like a test. If only I could go back in time, I'd tell myself that everything will end up alright. Just push yourself, test yourself, figure out what you like, and find your limits, don't be rigid, always work towards a prime. Surround yourself with open minds, people can change your life. A few friends with intent can help you feel alive. Find a passion, take some action, and with a little time, just be patient, make a statement, try to enjoy your life. They'll try to kick you while you're down.
네, 오토바이 매매단지 오매단 대표 박원준입니다. 네, 저희 오매단 유튜브 채널에서는요, 중고 오토바이 판매, 매입, 위탁 판매까지 체계적인 시스템으로 신뢰와 정직을 바탕으로 구독자분들에게 다가가겠습니다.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주십시오. 네, 외관 및 튜닝 파츠 한번 보겠습니다. 앞부분부터 보겠습니다. 전면부에는 클래식한 라이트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순정입니다. 그리고 서스펜션은 적립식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고요. 휠은 할리 겁니다. 할리 거 16인치 휠로 튜닝을 해놨습니다. 16인치 스포크 휠이 들어가 있고요. 싱글 디스크에 ABS 장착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바로 뒤쪽에 보시면 라지에이터가 있습니다. 라지에이터가 있다는 얘기는 수랭식이라는 얘기죠. 1133cc 수랭식 엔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언더커버도 튜닝으로 해놨습니다. 엔진룸 한번 보겠습니다. 엔진룸은 500km밖에 안 탔기 때문에 그냥 거의 새 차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560km밖에 안 타서 그냥 신차 같은 느낌으로 타실 분들한테 제가 적극 추천을 해드릴게요. 바로 위쪽에 보시면 기름탱크도 굉장히 깨끗하죠?
거의 새 차 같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핸들 포지션은 순정입니다. 순정인데 깜빡이가 튜닝이 들어가 있습니다. 우측 좌측으로 깜빡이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사이드미러도 튜닝을 해놨습니다. 스위치 뭉치랑 마스터 실린더 거의 새 차 같은 느낌을 가지고 있네요. 계기판 한번 보겠습니다. 계기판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스위치 뭉치랑 스위치, 네, 깨끗하죠? 자, 그리고 끝에 보시면 이게 깜빡이에요. 깜빡이고 사이드미러도 튜닝이 들어가 있습니다. 나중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름탱크 위쪽에 한번 보겠습니다. 기름탱크 위쪽에도 거의 뭐 생활기스조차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굉장히 관리가 잘 돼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트도 튜닝을 했습니다. 시트도 2인 시트로 튜닝을 했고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 없고요. 뒤에는 이거는 그 볼트를 체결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구멍을 뚫었다고 합니다. 네, 머플러도 튜닝이 들어가 있습니다. 머플러도 중후한 소리로 굉장히 중저음으로 소리가 좋습니다. 자, 리어 쇼바도 튜닝이 들어가 있습니다. 조절식 쇼바로 튜닝이 들어가 있고 리어 휀다도 옵션으로 장착을 한 겁니다. 리어 휀다도 굉장히 빵이 넓게 옵션으로 장착을 했고요. 뒤에 타이어도 할리 겁니다. 할리 걸로 16인치 스포크휠로 튜닝을 했고 싱글 디스크에 ABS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뒤에는 세 가지 시그널이 나오는 윙카가 들어가 있습니다. 미등이랑 발광지시등이랑 테일등까지 같이 나오는 세 가지 시그널 윙카가 장착되어 있고요. 네, 뒤쪽 휀다를 넓히면서 번호판 다이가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번호판 대를 따로 옵션으로 장착을 해놨습니다. 반대편 역시 세 가지 시그널 나오는 윙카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구동 방식은 벨트 방식입니다. 그리고 리어 쇼바, 조절식 쇼바로 옵션 들어가 있고, 자, 엔진룸 한번 보겠습니다. 엔진룸은 역시 500km 밖에 안 탄 차량이기 때문에 거의 새거 같은 느낌이 들어가 있습니다. 볼트도 녹슨 부분 없고 관리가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아까 제가 깜빡이가 튜닝되어 있다고 했는데 깜빡이 튜닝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비상 깜빡이를 키면 네, 이런 식으로 깜빡이가 양쪽에서 깜빡깜빡 거립니다. 굉장히 시인성이 좋습니다. 네, 이 바이크의 옵션 비용이 600만 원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앞뒤 스포크 휠, 할리 것까지 포함해서 600만 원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하자 및 데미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우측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우측 레바 끝부분에 살짝 찍힌 자국이 있습니다. 그리고 깜빡이 부분에도 살짝 찍힌 자국이 있고요. 사이드 미러 부분은 깨끗합니다. 발판 쪽에 한번 보겠습니다. 발판 쪽에는 크게 찍힌 건 없지만 끝부분에 살짝 찍힌 자국이 있습니다. 그리고 풋브레이크 끝부분에도 찍힌 자국이 있습니다.
머플러 한번 보겠습니다. 머플러 쪽에는 뒤에 부분에 제자리 꿍으로 인한 상처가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제자리 꿍이 1, 2회 정도 있었고요. 좌측으로는 제자리 꿍조차 없습니다. 당연히 사고 차량이 아닙니다. 저희 오매단에서는 사고 차량 절대 판매하지 않습니다. 키로수 조작된 차량도 판매하지 않습니다. 엔진 미션 꼼꼼하게 점검한 후에 출고를 해드립니다. 500km밖에 안 탔기 때문에 이 차는 당연히 문제가 없겠죠. 그리고 앞뒤 타이어, 브레이크 패드는 30% 이하 전부 교환을 해서 출고를 합니다. 엔진 오일은 기본적으로 교환을 해서 출고를 합니다. 오토바이의 가장 중요한 5가지를 책임지고 판매하기 때문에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시트고랑 시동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제 키가 신발 신고 170입니다. 170인데 뒤꿈치가 양발이 편안하게 땅에 닿았습니다. 무릎까지 접힌 걸로 봐서는 키가 165 정도 되시는 분도 편안하게 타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무게는 그렇게 무거운 편은 아닙니다. 200kg 후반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문용으로 굉장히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무게는 가벼운 편입니다. 핸들 포지션은 순정입니다. 순정 핸들 포지션이고 시내 주행도 좋고 장거리 투어할 때는 조금 허리라든지 어깨가 아플 수가 있습니다. 중장거리까지는 굉장히 재밌는 바이크입니다. 당연히 초보자, 입문자 탈 수가 있습니다. CC도 1133cc 딱 타기 좋은 CC고요. 무게도 그렇게 무겁지 않기 때문에 초보자 입문용으로 굉장히 많이 찾습니다. 중급자 이상인 분들은 세컨 바이크로도 많이 찾으시는 바이크입니다. 머플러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이 바이크의 가장 중요한 가격, 인디안 모터사이클에서 나온 스카우트 바버 20라는 모델입니다. 1133cc고요. 연식은 2021년식입니다. 키로수가 560km밖에 안 탔습니다. 옵션은 앞뒤 스포크 휠 할리꿀로 들어가 있고요. 앞 휀다, 사이드 미러, 프론트 깜빡이, 그리고 머플러, 리어 조절식 쇼버, 그리고 리어 휀다, 2인 시트까지 옵션 비용이 600만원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저희 오매단에서는 받을 만큼만 이야기하겠습니다. 2150만원까지 드리겠습니다.
Hey kid, don't ever let them get inside your head. They'll tell you what to do in life instead of everything you